수학적 언어로 우리의 생활을 보고 느끼고 해석하고 표현하는 문화예산 건축 미술 수학 융합 투어. 두근두근 수학여행.
오늘의 주제는 나만의 무한의 자기복제, 프랙탈 카드입니다. 무한의 자기복제, 프랙탈 들어보셨나요? 고사리, 아름다운 눈송이의 구조, 나뭇가지를 자세히 살펴보면 전체를 부분으로 분할하였을 때 그 부분이 전체의 모습을 갖는 무한단계의 기하적인 도형인 프랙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프랙탈은 수학, 기하학 연구 분야 중 하나로서 자기 유사성을 갖는 기하학적 구조를 뜻합니다. 쉽게 말하면 어떤 도형의 작은 일부를 확대해 봤을 때 그 도형의 전체 모습이 똑같이 반복되는 도형에 관한 연구입니다. 그래서 프랙탈의 특징은 자기 유사성과 순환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프랙탈 원리를 이용해 만든 도형은 시어핀스키 삼각형, 호우 곡선, 맹거 스펀지 등이 있는데요. 시에르핀스키 삼각형은 바츠와프 시에르핀스키의 이름을 딴 도형입니다. 시에르핀스키 삼각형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지는데요. 먼저 정삼각형 하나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정삼각형의 세 변의 중점을 이으면 원래의 정삼각형 안에 작은 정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이 작은 정삼각형을 제거합니다. 남은 정삼각형들에 대해서도 똑같이 반복 실행합니다. 이것을 무한히 반복하면 시어핀스키 삼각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2분 수업 끝. 수학 체험 활동. 무한의 자기복제, 프랙탈 카드를 만들어 볼까요? 아래의 링크에서 도안 2장을 받아주세요. 종이를 반으로 접습니다. 접힌 사각형의 중심을 찾고 그 중선의 반을 가위로 자릅니다. 또 다시 사각형의 중심을 찾고 중선의 높이의 반만 자릅니다. 잘린 부분을 접은 뒤 다시 종이를 벌려서 접혔던 부분은 안으로 접어 넣습니다. 계속해서 반복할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합니다. 속지가 다 완성되면 겉지를 붙여주면 시어핀스키 삼각형과 유사한 프랙탈 카드가 완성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맹거 스펀지와 유사한 프랙탈 카드도 만들어주세요. 두근두근 수학여행. 2분 수업 끝.